친구들 안녕? 오늘은 색깔이 변하는 점토 작품 만들기를 할 거야. 그 전에 팁을 알려줄게. 장갑을 낄까 말까? 당연히 비닐 장갑, 면 장갑은 필수. 색점토와 열변색 가루를 섞을 때 지퍼백에 넣으면 편하죠. 열변색 가루는 40도 이상 열을 가하면 무색으로 변해요. 고고.
색깔이 변하는 점토 작품을 만들고 친구에게 소개해보세요. 먼저 점토에 열변색 가루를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이제 반죽을 해볼까요? 이야! 반죽한 점토에 따뜻한 바람을 쐬며 색깔 변화를 관찰해보세요. 점토의 색깔이 변했어요. 점토의 색깔이 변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들고 이야기에 맞춰 점토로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영리한 토끼와 욕심 많은 호랑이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옛날 옛날 완연못에 토끼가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아, 오늘은 물고기가 잘 잡히네. 월척이다. 야호.
그때 욕심 많은 호랑이가 토끼 앞에 나타났어요.
배고픈데 잘 만났다. 잡아먹어버리겠다.
토끼는 너무 놀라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어요.
오, 호랑아, 잠깐만. 나보다 더 맛있는 게 있어.
그게 뭔데?
이 물고기를 불에 구워 먹으면 완전 맛있어.
호랑이는 잠시 고민을 하다가 말했어요.
좋아. 빨리 물고기를 구워봐.
따라와.
토끼는 잡은 물고기를 나뭇가지에 꽂아 불에 굽기 시작했어요.
호랑아, 물고기가 하얗게 익었을 때 먹으면 돼. 아, 근데 물고기에 소금을 솔솔 뿌리면 더 맛있을 텐데.
그래? 그럼 어서 소금을 가져와.
그럴까? 그럼 잠깐 기다려봐. 나올 때까지 먹으면 안 돼.
소금을 가지러 간 토끼는 그대로 도망가 버렸어요.
바보 같은 토끼. 내가 다 먹어버려야지. 하하하.
욕심 많은 호랑이는 뜨거운 생선을 집어 삼켜버렸어요.
아, 뜨거워.
뜨거운 생선을 삼킨 호랑이는 결국 몸이 빨갛게 달아올라 엉엉 울었답니다. 이야기 끝.
잠깐, 틀린 그림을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 정답 공개. 호랑이, 토끼, 물고기, 구름,
열변색 가루를 이용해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열을 가했을 때 온도에 따라 점토의 색깔이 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활동을 통해 온도와 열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